한송이 백합. 이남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 일. 날 흐리고 구름 덮여도 한 송이 백합, 그 향기 잃은 적 없습니다. 한 송이 백합, 백옥같이 깨끗한 그 하얀 살결은 언제나 바라봐도 질리지 않는 거룩함의 표상입니다. 한 송이 백합, 꽃 한 송이 피우기 위해 붉은 진액 솟구치는 아픔과 고통 참아야 했죠. 고귀한 한 송이 백합, 그 향기 취하고 싶고 거룩한 한 송이 백합, 그 모습 닮고 싶습니다.